한국 FA-50 JF-17 꺾고 중국 기절. 한국이 기막힌 방법으로 중국을 발칵 뒤집었다. 아르헨티나가 중국과 파키스탄이 공동 개발한 JF-17 전투기 도입을 검토 중이다. 15일 중국 관영 매체 글로벌 타임스는 주중 아르헨티나 대사관이 전날 중국 사회관계망 서비스 웨이보를 통해 이같이 발표했다고 보도했다. 해당 게시물에 따르면 사비노 나르바하 주중 아르헨티나 대사는 최근 국방 분야에서 중국과의 협력 증진을 위해 호르헤 타이아나 아르헨티나 국방장관과 업무회의를 가졌다. 앞서 나르바하 대사는 중국 광둥성 주하이에서 열린 에어쇼에서 아르헨티나가 JF-17 전투기를 도입할 가능성에 관해 이야기했다고 글로벌 타임스는 전했다. JF-17은 중국과 파키스탄이 1980년대 후반부터 공동 개발 후 2007년부터 실전 배치된 3세대 경량급 다목적 전투기다. 그동안 아르헨티나는 공군 현대화 일환으로 JF-17와 미국산 F-16, 한국산 FA-50 중 저울질하고 있었다. 하지만 영국 정부의 무기 금수 조치로 수출이 막히자 아르헨티나는 JF-17로 눈을 돌렸다. FA-50 부품 중 사출 좌석과 랜딩 기어 등 부품이 영국 제품이기 때문이다. 영국과 아르헨티나는 1982년 남대서양의 포클랜드 제도 영유권을 놓고 전쟁을 벌였고 이때부터 영국은 아르헨티나의 무기 수출을 금지해왔다. JF-17의 경우 영국산 사출 좌석 대신 중국산을 장착할 수 있다. 이에 중국은 아르헨티나의 포클랜드 제도 문제에 아르헨티나 편을 들며 로비에 나섰다. 중국 외교부와 주영 중국 대사관은 지난해 말비나스 제도 문제에 대한 문제는 중국의 입장은 확고하며 말비나스 제도에 대한 완전한 주권을 행사하려는 아르헨티나의 주장은 정당하다는 입장을 보였다고 글로벌 타임스는 전했다. 중국 군사항공 전문가 푸챙샤오는 글로벌 타임스의 영국은 서방 국가들의 외교적 수단을 통해 판매하지 말라고 로비할 수 있다며 JF-17은 아르헨티나의 가장 좋은 선택이라고 주장했다. 이 국산 전투기 FA-50 18대 말레이에 팔아 총액은 한국 항공우주산업이 말레이시아에 1조 2천억 원 규모의 국산 전투기를 수출한다. 카이는 말레이시아 국방부와 국산 초음속 전투기 FA-50 18대 수출 계약을 체결했다고 24일 밝혔다. 수출 금액은 9억 2천만 달러로 수출 기종은 공중급유 기능과 무장 확장 등 성능이 개량된 모델이다. 초도 납품은 2026년 진행될 예정이다.
카이는 인도 테자스, 파키스탄 JF-17, 러시아 미그 35, 튀르키예 휴르제트 등 5개 기종과의 경쟁 끝에 FA-50이 최종 낙찰됐다고 했다. 말레이시아는 FA-50과 비슷한 사양의 전투기 18대를 추가로 도입할 계획이어서 공급 물량이 최대 36대까지 확대될 가능성도 있다. 카이의 동남아 수출은 인도네시아, 필리핀, 태국에 이어 이번이 네 번째로 규모 면에선 이번이 최대다. 카이는 FA-50의 검증된 성능과 운용 효율성, 원활한 후속 지원 능력이 동남아 시장에서 높게 평가를 받아 군용 항공기를 도입하려는 인근 국가들에서도 최우선 기종으로 검토되고 있다고 했다. 강구영 카이 사장은 이번 수출은 양국 정부 간 협력 강화에 따른 결실이라며 카이는 FA-50의 성공적인 납품과 운용 지원은 물론 방산 협력을 통한 장기적 파트너로서 역할을 다하겠다고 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해 11월 한아세안 정상회담에서 아세안 정상들과 만나 방산 협력을 논의했고 한국 공군도 지난해 10월 말레이시아 실사단 방한 당시 운용 현황을 공유하고 평가 비행을 지원했다. 카이 말레이시아의 1.2조 규모 FA-50 수출, 동남아 국가와 최대 규모. 2차 사업까지 진행하면 최대 36대 수출 전망. 한국 항공우주산업이 초음속 경공격기 FA-50 18대를 말레이시아에 수출한다. 지난해 폴란드에 48대를 수출한 지 5개월 만이다. 카이는 24일 말레이시아 국방부와 1조 2천억 원 규모 FA-50 수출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다. 서명식에는 강구영 카이 사장과 정상화 공군 참모총장, 다툭 류에즈 말레이시아 국방사무차관 등이 참석했다. 말레이시아에 수출할 FA-50은 공중 급유 기능과 무장 확장 성능을 개량한 버전으로 2026년 초도 물량이 납품될 예정이다. 말레이시아는 동일 기종으로 18대를 추가 도입하는 2차 사업까지 계획하고 있어 물량은 최대 36대까지 늘어날 전망이다. 카이에 따르면 이번 말레이시아 경공격기 입찰에는 인도 테자스와 파키스탄 JF-17, 러시아 미그 35, 튀르키예 휴르제트 등 총 6개 기종이 참여했으며 FA-50과 테자스가 막판 경합을 펼쳤다. 카이가 동남아시아 국가와 수출 계약을 체결한 것은 인도네시아, 필리핀, 태국에 이어 이번이 네 번째다. 계약 규모로는 동남아 국가 중 최대다.
카이는 말레이시아 2차 수출까지 성공할 경우 카이가 전 세계에 수출하는 국산 항공기는 240대에 이를 전망이라며 최근 초음속 비행에 성공하며 순조롭게 개발되고 있는 KF-21 보라매 전투기와 수리온 기동헬기 등 다양한 국산 항공기의 추가 해외 시장 진출도 기대된다고 밝혔다. 이번 수출은 방산을 국가 전략 산업으로 성장시킨다는 정부의 기조 아래 민관군이 원팀으로 힘을 보탠 결과라는 평가가 나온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해 11월 한아세안 정상회담에서 말레이시아 정부의 관심과 지원을 요청했으며 공군은 지난해 10월 말레이시아 실사단 방한 당시 비행훈련과 정비체계 운용 현황을 공유하고 평가 비행을 지원했다. 특수비행팀 블랙이글스는 2017년 말레이시아 국제해양 항공전시회 LIMA에서 고난도 에어쇼를 선보였고 방위사업청은 국내외 방산 전시회를 통해 국산 항공기의 우수성을 직접 알렸다. 다툭 뮤에즈 차관은 FA-50은 다목적 성능을 갖춘 우수한 항공기라며 현장 실사에서 한국의 생산시설과 공군의 운용 현황에 큰 감명을 받았다고 말했다. 강구영 카이 사장은 이번 수출은 양국 정부 간 협력 강화에 따른 결실이라며 FA-50의 성공적인 납품과 운용 지원은 물론 장기적인 방산 협력 파트너로서 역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아르헨티나 카이 FA-50 대신 파키스탄 JF-17로 기수 돌려. 아르헨티나가 한국이 아닌 파키스탄에서 전투기를 구입한다. 아르헨티나 당국이 한국 경공격기 FA-50 수입을 추진해오다 영국의 무기 금수 조치에 수입길이 막히자 파키스탄으로 기수를 돌린 것이다. 3일 업계에 따르면 아르헨티나 공군이 카이 경공격기 FA-50 대신 중국과 파키스탄이 공동 개발한 JF-17 썬더 전투기를 수입한다. JF-17 썬더는 중국이 설계하고 파키스탄이 조립한 경량 전투기로 첨단 전자장비와 무기를 탑재했다. 저렴한 가격에 양호한 성능을 인정받아 아시아 국가와 전투기 수출하기도 했다. 당초 아르헨티나 정부는 카이의 경공격기 FA-50 구매를 추진해왔다. 10대를 4억 달러 규모로 수출 계약 막바지에 다다랐다. 그러나 영국 정부의 무기 금수 조치로 수출 계약이 막히자 파키스탄 전투기 구입으로 대체한다. FA-50 부품 중 6개가 영국에서 만들어.
아르헨티나 정부가 카이 전투기 대신 파키스탄 전투기로 눈을 돌린 건 자금난 때문이다. 아르헨티나 공군은 미국 F-16이나 스웨덴 그리펜 등 비싼 전투기 시스템을 도입할 여유가 없다. 일각에서는 파키스탄 전투기 도입도 지켜봐야 한다는 주장이다. FA-50 전투기 포기 후 아르헨티나 군 당국이 전투기 구매 대신 노후 전투기 유지 보수를 선택했다는 주장이 제기돼서다. 신규 구매 대신 운용 중인 스카이호크의 최종 개량형인 A4R 파이팅호크를 수리해 지속 운용한다는 것. 아르헨티나 공군이 운용해온 파이팅호크는 이미 20년 넘게 사용돼 수명주기 완료로 기종 교체가 필요해 신규 전투기 도입이 필요한 상황이다.